자, 이 시간에는 그 여러분들은 좀 들어보셨겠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혀 관심 없으신 분들은 뭐 더더욱 못 들어보셨을 텐데, 그 우리 그 상문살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 살이라는 것이 이제 그 뭐, 뭐 죽일 살도 쓰고 그러는데, 사실은 그, 어, 우리 그 이제 동양 철학 계통의 이제 특히 풍수지리설 그런 거 뭐 또 명리학 이런 쪽에서 이제 그 다음에 거기다가 음, 토속 무속 신앙이 이게 결합이 되면서 어, 뭐 살이라는 용어가 많이 등장을 합니다. 그 명리학에서도 이 살을 인정하는 학파도 있고 또 전혀 인정하지 않는 학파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대개 그런 거를 또 어떻게 구분하냐면은 이 명리학을 학문으로 끌고 나가시는 학자분들은 그 살을 인정하지 않고, 그러나 또 명리학을 어, 어떤 어, 술사로서 어, 역술업에 이용하시는 분들은 또 어, 채용을 합니다. 그 살이라는 것을. 그러니까 요거는 뭐 네가 옳다 내가 옳다 이거는 따질 수 없는 분야예요. 그러니까 혹시라도 여러분들도 이 다음에라도 무슨 살 얘기 나왔을 때 무조건 되고 거부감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. 제가 뭐 기왕 말 나왔으니까 잠깐 한마디만 해드릴게요. 그 명리학도 어 우리나라에 이제 뭐 학파도 참 많습니다. 그걸 다 열거하기는 싫고, 근데 우리나라에 꽤 알려졌다는 뭐 이제 명리학, 예를 들어서 뭐 명리학의 가장 대표적인 게 자평명리학이고 이제 그런 게 있죠. 그런데 그 명리학파에 이제 뭐 선생도 있을 거고 제자들도 있을 거고 뭐 그런 문화생들도 있고 이제 그래서 같이 공부하고 연구해 나가는데, 여기서 많은 이론들이 이제 많이 나오죠. 그러니까 뭐 옛날 거를 무시하고 너무 또 새롭게 새로운 것만 나가시는 학파도 있는가 하면 하여튼 다양합니다. 그거 다 설명을 못 하겠고, 어쨌든 그런 그 명리학이라는 것은 학문이잖아요. 어쨌든 간에. 그런데 그 학문을 운명을 점치는 학문인데 결국은. 근데 그 학문이라는 것을 연구하시는 분들이 정말 뛰어나신 분들 많죠. 책, 엄청난 책을 그냥 다 달달달 외우는 분들도 많고. 그런데 자칭, 타칭 고수다. 그런 분들도 사실은 알게 모르게 기도하러 많이 다닙니다. 그러면은 그분들이 그 거의 통달하신 분들인데 이론적으로 뭐 때문에 산으로 들러 다니면서 기도를 할까요? 그거는 우리 인간들이 이제 명리학이라는 거는 결국은 글자를 갖고 푸는 건데 인간이 만든 글자 아니에요. 근데 어, 아무리 천재적인 사람이라도 그것만 갖고는 이 퍼센트 부족하다는 의미예요. 그래서, 어, 우리가 예, 이제 그 저 같은 경우는 그런 한계를 일찌감치 깨달았기 때문에 저는 무속과 명리학과 기타 다른 이런 동양 철학, 뭐 저는 하다못해 뭐, 뭐 별자리 점치는 것까지 저는 다 인정하고, 어, 그것을 좋은 점을 합쳐서, 음, 제 나름의 이론을 만들려고 애를 많이 쓰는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, 그렇게 극단적으로, 어, 단정적으로, 어, 칼로 두부 자르듯이 가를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. 여러분들 그걸 좀 잘 참고하세요. 이 상문살이라는 게 뭐냐면은 쉽게 말하면 초상집 다녀와 가지고 이상하게 몸이 아프거나 하여튼 일이 잘 안 풀리거나 집안에 뭐 해괴한 일이 많이 생긴다거나 특히 뭐 사업하는 사람들 뭐 사고가 잘 안 되거나 뭐 이런 거예요. 근데 이 상문살을 사실은 인정 안 하시, 안 하시는 분들은 뭐 더더욱 그렇겠지만 사실 이게 사람들이 굉장히 무시하는 부분이거든요. 그런데 저는 이 상문살을 저 자신도 당해봤지만 이 상문살을 굉장히 좀 이 실생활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제가 추구하는 그런 것이, 어, 생활명리잖아요. 그러니까 생활도인, 생활을 하면서 깨우쳐 나가는 것이 제 방식입니다. 그런데 그러니까 살면서 초상집에도 가야 되고 뭐 결혼식장에도 가야 되고 그렇잖아요. 그런데 특히 초상집 다녀와 가지고 심하게 앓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근데 그게 그냥 감기 몸살로 알고 있는데 아닙니다. 그거 잘 생각하셔서 이걸 뭐 미신이라고 치부해버리면 제가 할 말이 없어요. 그런데 아닙니다. 저는 결론적으로 마-, 말해서 그러니까 이 상문살이라는 것은, 어, 일단 초상집에 갔을 때, 어, 이제 특히 요즘 같은 그런 장례식장이 대세잖아요. 그런데 이거 옛날하고 또 달라요. 옛날에는 그래도 좀 덜 했다고 보는데 가정집에서 초상을 치르는 경우에 지금은 이제 어, 말 그대로 그냥 뭐 대형 장례식장 같은 데는 막 하루에도 몇 개씩 초상이 치러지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사실 그 생각할 때마다 사실은 끔찍해요. 그게, 어, 그런 걸 인정 안 하는 사람들이야 뭐 그냥 사무적으로 생각하면 되겠지. 그런데 아닙니다. 그 사람이 죽어서 일정 기간은 그 영혼이 떠나지를 못하는 거예요. 그런데 그 장례식장에 가서 어? 겉으로 볼 땐 깔끔하지만 그 많은 영혼들이 거기서 어디 가지도 못하고 버글버글 거린다는 거, 이거 상상을 해보세요. 그런데 그런 영혼들이 어 이제 귀신이 되는 거지. 그런데 그런 영혼들이 어 문상객들, 이제 조객들이 왔는데 보면은 이 영혼의 이 영혼이나 이런 귀신이나 이런 빙의되는 거, 이런 것들이 어떤 주파수나 코드가 맞아야 달라붙는 거거든요. 아무한테나 그렇게 붙는 게 아니에요. 이게 뭐 사람들은 몸이 약했을 때 걸린다 이게 아니고 아주 건강한 사람도 걸리려면 걸립니다. 그리고 또 건강한 사람은 물론 몸이 약한 사람보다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되게 앓습니다. 크게. 근데 이게 어떤 그 영적인 코드, 조금 전에 말했던 그 주파수가 맞아야 침투하는 거거든요. 몸속에 들어오는 거야. 그런데 그것을 간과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제 짤막하게 결론을 내줄게요. 이 상문살을 무지, 무시하지 마시고 지나간 과거를 생각했을 때 나나 아니면 우리 가족이 초상집에 갔다 오고 나서 좀 안 좋은 일이 있었던 것 같다, 몸이 아팠다, 뭐 이런 등등에 잘 생각해 보시고, 그렇다면은 그런 분들은 저는 초상집에 그 장례식장이나 이런 데 가지 않는 것을 권합니다. 한마디로. 그게 약이에요. 그러니까 요즘엔 뭐 솔직히 온라인 시대고 옛날 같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꼭 성의를 표시해야 되겠다, 가시는 분한테. 그러면은 요새 뭐 할 수, 할 수 있나요? 온라인으로 입금을 시켜드리고, 죄송합니다, 저는 사정이 있어서 못 갑니다, 이렇게 연락을 취하는, 그렇게 좀 지혜롭게 사세요. 그게 이 상문살을 예방하는 방법이지, 뭐 그거를. 그리고 기왕에 또 어, 상문살이 걸린 것 같다 싶으면은 음, 그거는 병원이나 이런 데 가서 되는 일이 아니거든요. 주사 맞고 이래서 되는 게 아니에요. 그런데 이제 이게 그냥 한참 앓다가 보면 이제 떨어져 나가는데, 어, 이제 그 달라붙은 귀신도 그렇고 영혼들도 어, 다 뭐 무슨 일이 있으니까 또 나가야 되고 뭐 떨어지고 이러는 일이 생기는 건데, 음, 만약에 내가 이제 상문살이 온 것 같다 싶으면은 저는 그 병원에 가기보다는 그 중에 그래도 좀 명망 있고 좀 괜찮은, 어? 소문이 난, 소문으로 들었을 때 괜찮다, 깨끗하다 싶은 그런 무속인을 찾아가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요거는 종교계의 무슨 뭐 예를 들어서 교회나 절이나 이런 데 가는 것보다 저는 무속인을 찾는 것을 권합니다. 우리나라의 그 토질병, 어? 그런 병은 우리나라식으로 풀어야 되니까 결론은 그거예요. 여러분들 그거 아시고, 자, 오늘은 상문살에 대해서 설명해 드려 봤습니다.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연락 주세요.